찬미 예수님. 베다니아 집에서 어제 하룻밤 묵으신 분들 잘 주무셨습니까? 예. 뭐 아무리 그래도 내 집만큼이야 하겠습니까? 아무튼 그래도 순례지 성당 안에서 하룻밤을 잔다는 그것만 가지고도 큰 의미를 둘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혹여나 불편한 것이 있어도 어, 기쁘게 잘 참아셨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옛날에 말이죠. 아주 옛날도 아니겠죠. 돈에 한이 맺힌 여자가 있었어요. 어릴 때부터 정말 무능한 아버지 밑에서 커서 매일같이 빚쟁이들이 드나드는 것을 보고 자란 그 딸이 오로지 어릴 때부터 결심은 뭐냐? 뭐 모아야 되겠다? 돈 모아야 되겠다. 수단 방법을 가리질 않았어요. 뭐 아무튼 돈이 되는 거라고 하는 건 다 했어요. 악착같이 모았어요. 그래서 뭐 통장에도 돈이 그득 들어가 있고, 또 이게 머리 회전이 빠르다 보니까 경매 나온 거 싸게 사가지고 또 이렇게 몇 배로 남기고, 아무튼 그래서 상당한 재력가가 됐다 이 얘기죠. 온몸에는 그냥 금은 폐물을 다 치렁치렁 손가락마다 다 반지 하나씩 다 끼고 참 화려하게 살았는데 시집도 안 갔어요. 그것도 귀찮은 거야. 돈 모으는 재미가 있는데 뭐 시집을 가. 시집 갈 생각도 안 했죠. 근데 아무튼 뭐 돈에 한이 맺혀서 돈을 번 건 좋은데 문제는 뭐냐? 쓸 줄을 몰라요. 누구한테 베푼 적이 없어. 본인이 생각해도 아무튼 다 내 돈 뺏으려고 하는 사람들만 있다고 이렇게 피해의식을 갖고 있다 보니까 누구한테 한 번도 베풀질 못했어요. 그러면서 또 잘 먹으니까 자기 자신은 또 엄청 위했거든. 그냥 살이 뒤룩뒤룩 쪄가지고 심장병이 오고 막 그냥 당뇨가 생기고, 그 결국에는 꼴까닥. 이게 뭔 소리예요? 죽는 소리. 죽었어.
이 양반은 그래도 나는 내 일에 충실했기 때문에 천국 갈 줄 알았더니 아이고, 지옥에 떨어졌죠. 지옥에. 지옥 안 가보셨죠? 어마어마하게 뜨겁대요. 지금 삼십칠 도 이건 더위도 아니래. 불 붙는 가마솥 같은 데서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지옥에서는 죽을 수도 있어요? 못 죽어요. 그러니까 그게 더 고통스럽죠. 영원히 그 고통을 받아야 된다는 게 그게 정말 고통스러운 거였죠. 하도 사는 게 지옥에서 힘이 들어서 저 위를 쳐다보면서 소리를 질렀어. 왜 사람마다 수호천사가 있죠? 이 구두쇠 할머니의 수호천사도 이 할머니가 살아있을 때 나름대로 노력 많이 했어요. 양심에다 대고도 자꾸 얘기했죠. 할멈, 좀 베풀고 살아. 그렇게 욕심 부리지 말어. 근데도 들어 처먹질 않았어. 그 지가 고달프니까 이제 수호천사한테 매달리는 거예요. 아, 그 위에 있는 내 수호천사, 너 도대체 뭐 하는 놈이야? 나 좀 여기서 빼내줘. 하도 소리 고래고래 지르니까 목청은 또 얼마나 좋은지 하여튼 지옥에 있는 사람들이 잠을 잘 수가 없어. 하도 시끄러워가지고. 그래서 그 할머니의 수호천사가 누구를 찾아갔겠습니까? 천국 수문장이 누구시죠? 베드로 사도를 찾아갔어. 사도님, 참 이거 내가 말이 안 되는 거 이거 참 부탁하러 왔는데, 내가 지키고 천국으로 인도해야 될 저 할머니가 지금 그렇게 살다 보니 지옥에 갔습니다. 저도 일말의 책임을 느낍니다. 어떻게 꺼내낼 방법이 없을까요, 혹시? 베드로 사도는 단호했지요. 한 번 떨어지면 끝이야. 근데 자꾸 수호천사가 와서 방법 좀 알려달라고. 그래서 베드로 사도가 그랬어요. 그럼 가서 한번 물어봐. 아무리 베푼 게 없는 인간이라 하더라도 뒤돌아보면 정말 뭐 하나라도 베푼 거 있을 거 아니냐. 그 베푼 거 하나만 찾아내면 내 그것을 빌미로 끌어올려주마. 수호천사가 신이 나서 쫓아가서 지옥을 내려다보면서 할멈, 살았어, 살았어. 나 꺼내줄 겁니까? 아니, 근데 우선 순서가 있어. 잘 생각해 보세요. 살아생전에 착한 일 한 거, 베푼 거, 뭐 하나라도 있을 거 아니냐 생각해 보세요. 할머니가 그냥 온 정신을 다해서 과거를 뒤돌아봤더니 세상에 한 번 있었어. 딱. 딱 한 번. 언제냐면은 그 대문 앞에서 파를 다듬고 있는데 지나가는 거지가 지나가다가 한 푼 줍시오 했어요. 그래도 이 할머니가 뭐 줬느냐? 썩은 파 있잖아. 썩은 파를 휙 하고 내던지고 이거나 먹고 떨어져라. 자기 썩은 파를 베푼 적이 있다는 거야. 아, 이왕이면 좋은 파 주지 왜 또 썩은 파를 줬어. 아, 아무튼 그걸 어떻게 끄집어 올려 봅시다. 그래서 수호천사가 룰대로 그 썩은 파를 이렇게 지옥에다 내리고, 자, 할머니 파 내리니까 그 파 붙잡고 내가 살살 끌어올릴 테니까 몸에다 힘주지 말고 그대로 끌려와야 돼. 예, 내려만 빨리 주셔, 내려만 주셔. 썩은 파가 하나가 이렇게 내려왔어요. 할머니는 신났죠. 그래서 썩은 파를 잡고 수호천사가 쫙 끌어올려주는데 세상에 그 옆에 있던 지옥에 있는 딴 사람들이 가만히 있겠어요? 그 할머니 그냥 몸배를 잡아 당기고 그냥 발을 잡아 당기고 자기도 같이 올라가겠다고. 그러면 그냥 가만히 있으면 잡아 당겨도 가만히 있으면 아무리 열 명이 매달려도 끌어올릴 수 있었어요. 근데 매달린다고 그냥 발로 차고 그냥 오만 욕을 다 하고 그러니까 몸뚱아리가 흔들리다 보니까 그 썩은 파가 어떻게 됐어요? 뚝 하고 부러진 거예요. 숨이 끊어지기에 그 마음 상태가 영혼을 좌우한다고 그래요. 숨이 끊어지기 전에 하느님과, 하느님께 찬미와 영광을 돌리고 세상을 떠난 영혼은 죽어서도 영원히 하느님과 하느님을 찬미하고 떠나지만, 숨 끊어질 때 미움과 분노를 가지고 죽은 영혼은 지옥에서도 끝까지 미움과 분노를 가지고 죽어요. 숨 끊어지기 전에 인색한 마음을 가지고 죽은 영혼은 죽어서도 끝까지 지옥에서, 지옥에서도 마저 회개할 줄 모른다는 거죠. 어차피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하늘에 올려보낸 재료를 가지고 우리 집을 짓습니다. 맞습니까? 맞아요. 그래서 또 뭐 그런 얘기도 있잖아요. 아주 공주처럼 살은 아주 재벌 부인이 죽었대요. 그래서 이제 거기 안내하는 천사가 살 집을 이렇게 지정해 주려고 그 재벌 부인을 데리고 다니는데, 근사한, 아이고 내가 왕년에 살던 집보단 적어도 내가 그래도 저 정도는 살아야지. 저게 내 집입니까? 아닌데요. 또 조금 가다가 보니까 또 조그만 집이 있어. 최소한 저기선 살아야 되겠지? 그것도 아닌데요. 집은 다 지나갔더니 맨 나중에 저 허벌판에 나무 판대기 네 개 가지고 이렇게 얼기설기 그러더니 여기 들어가서 살리는 거예요. 아니, 나를 뭐로 보고 이랬느냐. 나한테 화풀이하지 마세요. 나는 당신이 이 세상에서 올려보낸 재료 가지고 내 나름대로는 그래도 이것 가지고도 모자라서 딴 데서 내가 몰래 갔다가 그래도 비라도 내가 가려준 거예요. 찍소리 말고 들어가 살아. 한평생 너는 호화스럽게 살았잖아. 이 안에 들어가 살아. 개집보다 못한 데 들어가서 살라고 그랬죠. 과수원 농장에 있는 돼지들이 있지요. 과수원에 풀어 먹이는 돼지들은 농장을 다니면서 그 떨어진 사과라든지 과일을 우걱우걱 먹어요. 근데 그 돼지의 특징이 뭐냐? 먹기만 할 뿐이지 내 입으로 들어가는 과일이 어디서 떨어졌는지 하늘을 안 쳐다봐요. 절대로 돼지는 머리를 땅에만 쳐박고 그저 개걸스럽게 먹기만 하지 이 음식이 떨어진 그 나무를 절대로 한 번도 쳐다보질 않아요. 오늘 복음에 나오는 어리석은 부자는 농사를 잘 져가지고 아이고 지금 창고가 적네, 이걸 어떻게 해결하지? 그래, 옛날 작은 창고 허물고 큰 창고를 짓고 재산과 소출을 그 안에다가 꽉꽉 채우고 난 다음에 흐뭇해가지고 쳐다보면서 쉬멍마즐 그래요. 뭐라고요?
쉬고 먹고 마시고 즐기자. 줄여서 쉬먹마줄. 더운데 언제 그 길게 다 얘기해. 이제부터 쉬먹마줄 하자. 그때 하느님의 목소리가 들리죠. 이 어리석은 놈아, 오늘 밤에 내가 네 목숨을 걷어갈 터인데 그러면 저 창고에 있는 재산은 누구께 되느뇨? 너는 어찌 나한테는 그렇게 인색하면서 네 것만을 챙기고 살아가느냐? 알아들을 귀가 있는 자는 알아들어라. 과수원의 돼지는 일용할 양식을 준 그 나무를 쳐다보질 않습니다. 어리석은 부자는 뭐든지 다 지가 했다고 그래요. 아이고, 내가 농사 잘 졌어. 솔직히 농부가 하는 것은 때 되면은 밭 갈고 돌멩이 골라주고 씨 뿌리고 가끔가다 물 주고 비료 주고 농약 치고 그것뿐이에요. 결실이 맺게 하고 그런 것은 농부의 힘이 아니지요. 생명을 주관하는 건 하느님이에요. 그리고 농부들은 가을에 아, 내가 올해 아주 농사 잘 졌어. 손에 든 결실만 보고 기뻐하지 이 결실을 맺게 한 하느님은 안 쳐다본단 말이에요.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도 주님의 덕이죠. 나 오늘 하루 잘 살았어. 생명을 연장시켜 주신 하느님은 생각을 안 하지요. 예수님은 오늘 물질적으로 차고 넘치도록 넉넉히 가진 사람과 그렇게 가지지 못한 사람 양쪽에게 하실 말씀이 분명히 있으셨습니다. 소유물을 넉넉히 가진 사람들에게는 비자, 부자의 비유를 통해서 경고하십니다. 이 세상에 내 것은 없고 모든 것의 주인은 하느님 한 분이시라는 것이지요. 다시 말하면 우리들은 경영권만 있지 소유권은 없다는 겁니다. 관리권만 있지 주인은 내가 아니라는 겁니다. 생명서부터 내 자식서부터 모든 것이, 부자는 오늘 복음의 모든 것을 자기 것이라고 표현합니다. 내 창고, 내가 농사지었고 내 모든 곡식, 재산, 영혼까지도 내 영혼이라고 합니다.
교우들을 대하다 보면은 아, 이 양반은 아직도 신앙인이 되려면 멀었다 하는 사람을 느껴요. 또 어떤 양반은 야, 이 양반 믿음은 나, 신부인 나보다도 더 성숙이 됐구나 라고 느낄 때가 있어. 여러 가지 기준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 입에서 나오는 말이에요. 말마다 나의라고 하는 이 말을 많이 쓰는 사람은 엄밀하게 크리스천이 아닙니다. 나의라고 하는 이 말이 입에 붙어 있는 사람은 어리석은 부자와 같죠. 내 생명, 내 거, 내 돈, 내 집 모든 게 다 자기 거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영성신학에서는 나의라고 하는 이러한 소유 대명사를 많이 쓰는 사람들, 이기 대명사, 더 나아가서는 침략 대명사라고까지 표현합니다. 영혼까지도 자기 거라고 표현합니다. 과연 이 세상에 내 것이 어디 하나라도 있을까? 여러분 몸뚱아리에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다못해 이 하찮은 손톱서부터 살갗서부터 머리카락서부터 눈서부터 눈썹부터 속에 있는 내장서부터 여러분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 한번 뭐 있다고 한번 얘기해 보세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리고 자기가 몸의 주인이라고 착각을 하고 살아가요. 여러분 속으로 난 자식이지만 자식 마음대로 됩니까? 마음대로 안 돼요. 재물이 여러분 겁니까? 돈은 바닷물과 같아서 마시면 마실수록 갈증이 더해지죠. 재벌 총수에게 충분히 버셨습니까? 하고 물었대요. 그랬더니 아직도 멀었다 그러더래요. 그런데 그 재벌 총수가 죽을 때 수의에 주머니가 없더래요. 땡전 한 푼도 못 가져가더래요. 결국에는 숨이 끊어지기 전부터 자식들이 재산 싸움에 벌써 들어갔대요. 변호사 앞세워가지고 형제지간에 의 끊고 대리인 앞세워서 재판하고 재산 분할하는데 내 거라고 하는 건 없습니다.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우리들은 관리하고 경영할 뿐입니다. 그래서 참다운 신앙인은 모든 것을 주님의 것이요, 성령님의 것이요, 성모님의 것이요, 바로 교우 여러분의 것이라고 외치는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신앙인은 눈 뜨면 하루에 자주 여러 번 아주 강하게 세 가지의 신앙 구호를 외쳐야 됩니다. 따라해 보십시오. 나는 주님의 것입니다. 나는 주님의 종입니다. 나는 주님의 뜻대로 살렵니다. 첫 번째가 뭡니까? 나는 주님의 것입니다. 돈의 것이 아니고 육신의 것이 아니고 자식의 것이 아니고 남편의 것이 아니고 나는 오로지 주님의 것입니다. 두 번째는 나는 주님의 종입니다. 종으로 살 때가, 하느님의 종으로 살 때가 행복합니다. 그러나 종을 부리는 주인처럼 살려고 할 때는 절대 행복하지 않습니다. 본당에서 여러분들은 주님의 종처럼 사십시오. 저도 주님의 종이 되기 위하여 기를 쓰고 살아오고 있습니다. 자꾸 그 생각을 까먹고 군림하려고 할 때마다 수십 번씩 저는 되아립니다. 이 김웅열신부는 주님의 종입니다. 이 김웅열신부는 교우들의 종입니다. 이 김웅열신부는 세상 모든 사람들의 종입니다. 교만을 낮추어 주소서. 세 번째 신앙 구호는 뭐라 그랬죠? 나는 주님의 뜻대로 살렵니다. 내 뜻이 아니라 주님의 뜻대로 살려고 애쓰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침에 일어나서 기도를 마치면서 이 세 가지 군인들이 하루를 시작하면서 연병장에서 구호를 외치듯이 이 신앙 구호를 외친다면, 유혹이 올 때마다 속으로라도 이 신앙 구호를 외친다면 우리는 수도 없이 많이 찾아오는 그 유혹으로부터 우리 넘어갈 수 있을 겁니다. 다시 해봅시다. 나는 주님의 것입니다. 나는 주님의 종입니다. 나는 주님의 뜻대로 살렵니다. 파푸아 뉴기니아에서 사시는 어느 수도의 선교사 신부님이 서울 어느 본당에서 선교 자금을 모금하기 위하여 정말 열심히 강론을 했대요. 그리고 헌금을 받는데 정말 생각 외로 시큰둥하게 헌금을 하더래요. 그래서 이 선교사 신부님은 많이 실망을 했죠.
그런데 맨 뒤에 앉았던 어느 소녀가 있었는데 이 소녀는 소아마비예요. 소아마비이기 때문에 목발을 짚고 나왔어요. 근데 이 소녀는 그 신부님의 말을 듣고 매우 감동을 받았습니다. 근데 헌금할 돈이 없는 거예요. 파푸아 뉴기니아 원주민들에게 예수님을 알리기 위하여 열심히 일하는 저 신부님이 너무 존경스럽고 어떻게 해서라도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이 소녀는 가진 게 없었어요. 그래서 이 소녀는 내가 가진 것에 가장 중요한 게 뭔가를 생각하면서 그래, 그거밖에 없다. 뭐겠어요? 자기 몸뚱아리를 지탱해주는 목발이었어요. 헌금대 앞에 목발을 짚고 나오더니 목발 두 개를 헌금통 옆에다가 이렇게 세워놓고 깨끗발로 뛰어서 앞자리에 앉았죠. 사람들은 그 광경을 보고 쟤 왜 저래? 그러나 그 신부님은 눈치를 챈 거야. 아, 네가 너의 가장 소중한 것을 하느님께 봉헌했구나. 그래서 그 신부님은 목발을 잡고 시큰둥하게 헌금했던 사람들에게 뭐라고 그랬느냐? 여러분들, 이 소녀의 목발 살 값을 좀 집어넣어 주십시오. 다시 한번 봉헌이 시작이 됐는데 어마어마하게 많은 돈이 모금이 됐다고 그래요. 그래서 신부님은 다시 그 목발을 소녀에게 주고, 그래, 신부님이 목발 다시 샀다. 다시 쓰거라. 쓰거라. 이건 실화입니다. 실화입니다. 자기의 가장 귀중한 것을 선물하는 것이 봉헌입니다. 봉헌은 내 것의 일부를 떼어서 하느님에게 적선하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의 것을 하느님에게 되돌려드리는 것이 봉헌입니다. 요즘은 제가 잘 나가지 않지만 그전에는 우리 천주교 신자만 피정을 시킨 것이 아니라 절에 가서도 강의할 때도 많았고 개신교에 갈 때도 부흥회 같은 데 가서 강의해 줄 때도 많았어요. 천주교, 개신교, 불교를 돌아다녀 보면 특징이 있어. 천주교 신자들이 보편적으로 제일 가난해요.
그래서 내가 어느 성당에서 여러분들 천주교, 개신교, 불교 신자 가운데 왜 우리 천주교 신자들이 물질의 축복을 못 받습니까? 그랬더니 어느 사람이 아주 자신 있게 손듭니다. 얘기해 보세요. 정직하게 살기 때문에 그럽니다. 그래서 내 속으로 이 개똥 같은 소리 하지 마라. 교도소 가봐라. 천주교 신자들 버글버글버글 된다. 천주교 신자들이 물질의 축복을 못 받는 이유는 뭐냐? 한평생을 하느님에게 드릴까 말까 드릴까 말까 하니까 하느님도 줄까 말까 줄까 말까 하다가 물질의 축복을 손에 못 잡아보는 거야. 맨날 할까 할까 하다가 한 세상 다 가버리는 거죠. 이 철없는 목발 짚은 소년은 목발이 없으면 쓰러지는 그런 지경이 됐어도 내 가장 소중한 것을 봉헌해야 되겠다는 마음으로 목발을 봉헌했어요. 그랬더니 기적이 일어난 거예요. 기적이. 자기를 위해서는 재산을 모으면서도 하느님께 인색한 사람은 이와 같이 될 것이다. 사람이 제 아무리 부유하다 하더라도 그의 재산이 생명을 보장해 주지 못할 것이다. 아멘.